언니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언니들. 안녕하세요. 날씨가 뭐 급격히 너무 더워졌어요. 대구는 뭐 벌써 더운데 이게 너무 이뻐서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지금 날씨가 더운데도 저희 손님들은 대부분 오피스 걸인들도 많고 멋쟁이들이 많기 때문에 자켓 사랑이 여전히 뜨겁거든요. 그래서 앞에 켈리 자켓 뭐 이런 거 린넨 버전 소개시켜드려서 이제 저희가 이제 블라우스나 티로 갈아타야 되겠다 했지만 요거는 소개 안 하면 제가 너무 평생 후회 남을 것 같아갖고 정말 시원합니다. 그리고 이게 자, two button에 벨트 라인 딸려 있고요. 뭐 다양하게 기본형이에요. 오히려 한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아침 크롭이 유행하기 전에 크롭을 너무 숏 자켓을 막 미친 듯이 팔았거든요. 근데 워낙 우리 단골 센스쟁이 언니들이 많이 따라와줬기 때문에 또 그게 가능했고, 그러고 저희가 입고 난 다음에 조금 뒤에 보니까 슬슬 좀 짧은 자켓이 유행하니까 또 그래서 또 많이 팔았고, 지금 또 크롭이나 짧은 숏 자켓이 시중에는 많이 판매하고 있는데 올해 제 보시면 오히려 숏보다 기본형의 자켓이 더 충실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늘 앞서가자고요. 근데 이게 앞에 켈리 자켓이 반응이 지금 오늘 뭐 내일 택배 쌀 건데 정말 줄 막 한 번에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거 언니들 못 받으신 언니들 걱정 안 하셔도 켈리 자켓이 물건이 잘 나오려고 하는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되고, 자, 켈리 자켓이 브라운이 린넨이 섞여서 되게 고급진 느낌 때문에 완전 브라운 인기 1등이었거든요. 근데 얘는 블랙, 언니들이 한여름에도 블랙을 그렇게 찾으시더라고요. 근데 블랙을 린넨을 잘못 깔아버리면 이런 긴 기장 쇼스 괜찮은데 이런 긴 기장의 폴리 레오 뭐지 린넨으로 깔아버리면 구김도 감당이 안 되고, 그리고 약간 물 빠진 느낌 잘못 내버리면 선명한 느낌 없으면 또 약간 그런 퀄리티인데, 얘는 폴리 레온 소재인데 실제 보시면 되게 고급진 느낌이고 검정 검정 나와야지, 사실 블랙은 블랙 나와야지 가장 이뻐요. 그래서 요 블랙 자켓을 혹시 찾으신다면 제가 지금 이게 연베이지 버전이 있지만 연베이지도 너무 이쁘고, 그 켈리 자켓의 브라운은 혹시 지금 받아보셨더라면 아, 서사장님 뭐 우리 집 자켓 유명한 거 언니 자켓 자신 있다 그랬잖아요. 아시지만 그래도 언니들이 우리 첫 입문하셨는데 켈리 자켓을 해보셨다면 사장님 보세라고 만만하게 봤는데 너무 괜찮던데요. 그렇다면 요거로 입문했다면 초보급이었다면 중급으로 얘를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벨트가 세트로 나온 제품인데 같은 원단에 이렇게 고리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리를 딱 짜서 힘주고 싶은 날은 원피스나 스커트 입는데 힘주고 싶으면 이렇게 딱 고리 형태 되어 있거든요. 딱 거시면 됩니다. 거셔도 되고요.
제가 요새 살이 너무 쪄서 못 먹고 나니까 되게 뚱뚱하게 사실 영상이 실제는 그 정도는 아닌데 진짜 뚱뚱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벨트 고리를 딱 걸어서 나는 힘줄 거야. 아, 요것도 착한다. 안에는 하치 유넥 나시 앞에 영상 제가 그 고정 댓글에 가격과 사이즈를 늘 오픈해 놓고요. 거기 보시면 하치 유넥은 앞에 영상 소개했으니까 해당 영상을 또 한번 더 걸어 드릴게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밑에 바지는 5cm 찐베이지 버전을 입고 있고요. 요 힘주고 싶은데 이렇게 벨트 딱 걸어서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치마, 뭐 원피스 이런 것도 라인 딱 들어가니까 그렇게 살 입어도 되고, 아까 전에 제가 처음에 입장할 때 이렇게 오픈했을 때 이게 히든 버튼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벨트를 잠갔을 때도 되게 예쁘게 나와요. 근데 이 벨트 단추까지 신경 쓰게 되면 열고 그냥 내추럴하게 입으셔도 깨끗하니 괜찮고요. 구김이나 세탁이 가장 용이한 제품이에요. 당연히 이게 소매 기장 자체가 너무 댕강하죠. 이 정도 들으면 내 나름 팔뚝살이 딱 한 언니가 체형감이 딱 좋고, 저는 오히려 지금 뒤에 크롭 자켓, 숏 자켓을 소개할 거지만 이 자켓을 기본형에 언니 초입문 했으면 중급으로 요리를 꼭 해보시면 와, 이제 확증인 게 저희가 장사를 워낙 단골이 많기 때문에 그런 이제 요거는 초급자 언니들한테 더 설명하는 게 해놓으시면 와, 보센데 해놓으시니까 몇 년씩 타로 딱 하는 요 거래 처리 해놓으시면 확실히 괜찮아요. 색깔은 크림 베이지, 연베이지라고 소개시켜 드리고 되게 이쁘죠. 이거 나중에 치마 한번 입고 다 갈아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휘뚜루기를 바로 걸쳐도 아까 전에 단추 안 보이게 히든으로 딱 깨끗하게 되는 스타일이니까 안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단추 속 버튼으로 딱 잠그게 되기 때문에 굉장히 잘 나왔어요. 이게 이제 또 블랙으로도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블랙 입으실 때는 청바지 같은 거 그냥 슬쩍 걸치셔도 예쁘고, 이게 진짜 요걸로 한번 설명드려야겠다. 여기 보시면 요렇게 어깨 쪽지만 이렇게 딱 걸리게 돼 있고, 안에 보시면 태피 처리를 보시면 안감까지 안감 없거든요. 그 안에 박음질 선하고 이런 거 확인해 보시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같은 브랜드 공장을 쓰기 때문에 공장 자체가 좋은 거기 때문에 생각 안 하셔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폴리가 90, 근데 언니들이 이렇게 보시면 조금 애매한 게 보통 폴리 폴리 가면 다 그냥 뭉뚱그려 폴리라고 이렇게 표기는 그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폴리 90에 96%에 스판 4%대예요. 근데 폴리라 해도 다 느낌 다르. 이건 누가 봐도 딱 아우라, 원단은 시원한데 아우라 있는 느낌의 소재라서 한번 가까이서 볼게요. 요런 느낌입니다. 요런 느낌이기 때문에 힘이 딱 느껴지죠. 근데 원단 자체는 한여름이니까 시원한 느낌 드는 스타일이에요. 자, 뭐니 뭐니 해도 블랙이 없어서는 안 돼요. 숏 있어요, 뭐 있어요 해도 이런 엉덩이 덮는 기장은 기본이 있으시면 활용하기 제일 좋아요. 이것도 똑같이 잠갔을 때 이렇게 딱 단추가 잠그기 쉽게 이렇게 딱 돼 있거든요. 잠그고 딱 막아버리면 돼요. 막아버리고 사이즈 자체는 따로 없고 프리로 나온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묶고 있지만 아까 지금 고리 거는 거 보여드렸죠. 고리로 딱 거시면은 나 벨트 못 묶고 약간 고리 걸면 되면 저저 벨트 휘뚜룩 딱 걸치시면 활용하기 가장 멋있을 것 같아요. 스타일이 보세요. 안에 같이 블랙에 포인트 바지 색깔 들어가고요. 단가라, 스퀘어 단가라 많이 팔았어요. 그거 입고 청바지 캐주얼 입으셔야 되고 색깔이 세 가지 이상만 안 넘어가면은 조잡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원톤 잡을 때는 어려우시면은 딱 세 가지만 생각하시면 돼요. 세 가지 이상 색깔 넣지 않겠다. 그것만 생각해 주시면 어떤 코디를 하셔도 크게 어긋남이 없어요. 너무 뭐 요거에 베이지에 뭐에 그럴 필요 없고 어디를 갈 때 옷 입기 어려우면 세 가지 이상만 안 오버해버리면 사람 제일 깔끔하거든요. 이 나이 때는 옷도 좋고 다 좋아야 되지만 사람이 깔끔하고 세련된 게 가장 중요하지 뭐 여기 뭐 하나 더 달아서 튀어야 되고 그런 것보다는 심플한 기본 디자인은 어디 가도 깔끔한 게 가장 이뻐요. 요렇게 스타일이. 그래서 요렇게 벨트 라인 딱 입고 그렇게 입으시면 가장 예쁜 핏이고요. 자, 여기서 제가 요거를 제가 그렇게 설명했는데 진짜 화면이 뚱뚱하고 실제는 정말 요 주름 스커트가 흔하디 흔한 매직 주름 스커트 앞에 우리가 지금 몇 년차 인기 팔았던 그 제품 거래처에서 나왔는데 조금 여름이라서 요런 느낌이 다르게 나왔지만 정말 얘는 실제 보시면 날씬해 보입니다. 근데 이게 영상이 얼마나 뚱뚱하게 나왔길래 뚱뚱 실제 본 거 뚱뚱하게 나온다고 하도 하셔갖고 내가 한 번 더 입고 나오려고. 자, 요러고 하체에 모든 중심이 있는 언니들에게는 요 앞에 주름 스커트 이제 요것도 배송이 조금 늦어져갖고 이제 발송하고 있는데 요거 같이 단추를 지금 원래 잠가야 되는데 제가 시원줄이라고 안 잠갔어요. 요 스커트 요거 기억하시면 모르겠다. 검정색 버전이거든요. 요거 흔하디 흔한 요런 주름 스커트는 해마다 나오고 유행도 없어요. 그리고 오히려 이런 거는 원단 좋은 거 하나 주면 그때그때 꺼내보시면 돼요. 요렇게 치마를 입어서 약간 편한 룩으로 가셔도 이쁘고요. 요것도 분위기 있죠, 요렇게 주름 스커트.
검정이랑 창창. 이게 보기는 빵 뜰 것 같은데 이게 눌러주는 힘 때문에 차분히 깔아앉기 때문에 이 주름 스커트인데도 보통 빵 뜨는 느낌이 아니라서 제가 계속 설명하면서 이게 차분히 실제 받아보면 정말 날씬해 보일 겁니다 말씀드렸는데 영상이 너무 뚱뚱하게 나와요. 그래서 여기 실제 받아보시면 사이즈 제한 없이 정말 날씬해 보인다는 거. 이런 식 분위기 코디로 바꾸셔도 예쁘고 청바지에 시크하게 입으셔도 예쁜 자켓입니다. 예쁘죠? 요거 완전 추천합니다. 요렇게 입으셔도 예쁘고요. 자, 나 어디까지 설명? 아, 요거에서 요거를 간다. 자, 잠시만요. 이거 가고. 요거는 숏 자켓 후드 점퍼거든요. 색깔은 화이트랑 블랙이랑 두 가지 나오고 치마나 요런 거 입을 때도 자유자재로 입으셔도 되고, 제가 사실 요거 단가라 티랑 캐주얼하게 입으려고 했는데 뭐 요런 팔이 저희가 이제 오히려 면티 하나 입는 것보다 이런 나일론 소재를 입으시면 체형 커버되고 진짜 시원해요. 바람이 양옆에 숭숭숭 들어오거든요. 두 개 입어서 하나 입는 것보다는 두 개 입으면 덥다 하잖아요. 그게 이제 어떤 개념이냐면 속옷 나시 그런 거는 진짜 입어놓으시면 자체 잠을 풀 나시 입어서 덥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언니들 입어놓으시면은 어차피 하체 나시 자체가 얘가 린넨사가 섞여 있기 때문에 더운 원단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입으시면은 제가 정리 좀 하자. 걸치는 용도이기 때문에 그냥 거의 이런 걸치는 개념이기 때문에 입은 듯 안 입은 듯 있거든요. 여기 바람 숭숭 들어오고 뒤에도 바람 숭숭 들어오고 기장 굉장히 짧아요. 이건 딱 요렇게 입으시면 오히려 더 날씬해 보이고 밑에 스커트 요런 거를 입기도 용이하고 스타일이 하얀색이랑 화이트랑 블랙이랑 두 가지 나오는데 이게 크롭 형식이긴 한데 우리가 기존 잠바가 엉덩이 갈리고 오히려 자켓을 지금 기장을 길게 입고 점퍼를 기장을 짧게 입는 게 우리 이제 역으로 가야 된다. 옛날에 점퍼를 조금 제가 엉덩이 덮이는 기장을 했고 숏 점퍼 요거 있으면 너무 캐주얼 같은 데는 막 입은 느낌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딱 잠갔을 때는 요런 느낌입니다. 똑딱 똑딱. 그래서 요게 볼레로 같은 느낌인데 원피스 같은데 걸쳐도 되게 귀엽더라고요. 해보니까 잠바랑 바지랑 끼는 짧지만 어차피 나시를 입으니까 짧아도 그렇게 보기 싫은 느낌이 아니라 걸친 게 오히려 시원한 느낌이 있고, 여기에서 또 저희 청치마 정말 후들후들 데님 스커트 대박 상품.
요거 없으면 우리 손, 와, 이거 입을 때 요렇게 세트 입어놓으시면 진짜 강력 추천합니다. 체형 커버 완벽히 되고 가장 날씬해 보이는 핏이라서 요거랑 입으시면 너무 이뻐요, 스타일이. 요거는 시간 너무 많이 뺏겨서 언니, 이거는 진짜 자신 있으니까 이거 아주 주문하는 사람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후드 데님 스커트 요렇게 입으시면 찰떡궁합니다. 요거 완전 실제 진짜 날씬해 보입니다. 자, 요렇게 입으시면 되고, 여기에서 얘는 날씬해 보일까 안 보일까? 요거는 니트를 입는데 저처럼 팔뚝 부자 이런 언니들은 되게 니트가 자칫 잘못 입으면 부담스러워요. 근데 얘는 목선도 이렇게 스퀘어도 아닌 것이 이렇게 띵처럼 해서 깔끔한데 팔이 보시면 스카시 되어 있는데 약간 여유 있는 핏이에요. 그래서 저처럼 약간 팔뚝 부자들 언니들이 입기에는 부담스럽지 않은 핏이라서 그냥 니트 하나 깨끗하게 입으시는데, 사장님 저 자칫 잘못하면 뚱뚱해 보여 하는 언니들 목은 드러나고 팔은 이렇게 약간 대놓고 볼록 아니고 살짝 볼리는 게 더 날씬하고요. 총장은 요 정도 떨어지기 때문에 요거 체형 조금 내 체형 커버 쉬고 싶다 하는 언니들이 입어놓으시면 깔끔한 스타일인데 색깔이 핑크도 너무 이쁘고요. 핑크 요거 진짜 예쁘게 나왔고, 요런 그린 컬러도 목선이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이렇게 스타일이. 그린도 너무 이쁘죠. 그린에 청바지, 청치마 요런 데 보시면 진짜 괜찮거든요. 요렇게 색깔이 요렇게 세 가지입니다. 아이보리, 핑크, 이렇게 그린색까지 되게 파스텔 그린이라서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요거 또 본다, 또 본다. 아크릴 83%에 린넨 17%. 린넨 살짝 섞여 있어요. 근데 실제 보시면 아이보리 조금 비침 있죠. 근데 다른 색깔은 크게 비침 없어요. 이 정도 비침 괜찮다. 제 지금 더 밝은 빛에 있어서 가거든요. 근데 이 정도 비침 괜찮다 하면 얘만 입으시면 딱 좋은 것 같고요. 뭐 여름에 이 정도쯤이야. 이렇게 색깔 세 가지입니다. 목선이 독특하게 예쁘고 팔도 은근히 체형 커버돼서 그냥 슬랙스 바지, 청바지 하나 입는 걸 자유자재 입기는 가장 괜찮은 핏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대망의 요거 하나 소개해야 되지. 요거에 맥시 기장을 좋아하는 고객님이라면 요 H 스커트에 오늘 소개하는 맥시 기장 스커트가 이게 들어온 지 좀 됐는데 한여름용이거든요. 정말 얇아요. 근데 관리도 좋고 나는 요런 옷들이 제일 좋아. 아무것도 아닌데 별거 아니야. 디자인이 막 화려하고 이런 것도 아닌데 뭔가 포인트 되는 옷.
그게 똑같은 기장인데 뭔가 2, 3cm 더 길게 빼갖고 더 있어 보이는 거, 그런 거를 되게 좋아요. 막 H도 아닌 것이 뭐 지그재그 들어 이러면 너무 정신 사납고, 얘는 보시면 치마 춘무늬 밑에 있습니다. 총장이 기장이 길어요. 그래서 마음에 들고, 요거 제가 좀 내려 입었는데 올려갖고 입으면 더 짧게 잡으시면 되고 밴딩 라인이거든요. 근데 얘는 아무것도 소재가 구기 먹고 나일론 소재 같은데 힘이 있어요. 실제 보시면. 근데 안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이게 블랙입니다. 블랙을 설명드릴게요. 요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는데 뒤에가 보시면 이렇게 후크 이렇게 딱 거는 게 있어요. 딱 걸고 요 꼬리가 나옵니다. 지퍼 딱 올리고 그렇게 입는 건데, 제가 지금 요거 니트 요거 입어갖고 거의 다 갈려 있어서 표시 안 나는데, 이렇게 꼬리가 원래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밴드 꼬리. 그래갖고 좀 짧은 때는 밴드 꼬리 입으셔도 예쁘고 밴드 꼬리 보여도 귀여워요. 요 꼬리 달듯이 꼬리 살랑살랑 나면 귀여운데, 근데 국내 하나 다 갈렸다. 난 보이지도 않는다. 색깔이 카키, 블랙, 그 다음에 밝은 베이지, 이렇게 노랑 베이지, 노랑 베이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노랑 베이지, 카키, 그 다음에 이런 블랙인데, 이게 뭐라 그랬어요? 별거 없는데 총장이 길어서 다리가 길으면 효과가 확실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제 골반 부자, 종아리 부자 언니들도 있고 여러 가지 자기만의 취향이 있지만 또 날씬하면 날씬한 대로 롱 입었을 때 훨씬 더 멋스러운 느낌이 확실하게 있습니다. 요렇게 니트 하나 있고, 특이한 디자인이 아니라 소재에 충실하고 기본 아이템인데 소재가 좋고 꾸안꾸 요런 느낌 가장 이쁘잖아요. 이렇게 이런 샌들 하나 딱 신고 다니면 아 깨끗한데 요런 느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아이보리랑 이제 카키 입었고 블랙이랑 뭐 이런 거는 이제 나 블랙이면 좀 더 날씬해 보이겠지만 카키가 되게 고급스럽게 나왔어요. 그죠? 블랙이 롱치마 없으시면 무조건 블랙 롱치마를 선호하고, 주름 스커트, 롱 스커트가 있으시면 이런 거는 요거 노랑 베이지도 실제 입으시면 되게 이쁘거든요. 요런 것도 입으시면 깨끗하게 괜찮아요. 요렇게 입으시기를 추천해드리고, 여기에서 크롭 잠바를 하나 마지막 입어야 되겠다. 빨리 입어야 되는데 마음이 급하니까 안 되는데, 자, 여기에 빨간 게 두두둑 입자. 두두. 자, 앞뒤 나시 카멜 색깔 컬러를 제가 지금 V 버전 앞으로 좀 더 파인 쪽으로 입고 있고요. 앞뒤 나시는 뒤로 입으면 U 넥되고 덜 파였어요. 근데 V가 조금 더 파였는데 제가 지금 V 버전으로 입고 있고, 잠바인데 너무 귀여워요. 여기에서 다시 잠바인데 귀여워. 잠바인데 귀여워.
자, 요렇게 요거 앞에 H 요 맥시 스커트랑 여기 뒤에가 잠바가 요렇게 좀, 아, 요거 바지랑 일단 치마 한번 보자. 언니 요 치마랑 요렇게 입었을 때 브라운의 카키 스커트 요런 식으로 입으셔도 귀엽고요. 요거 V 버전으로 입었습니다. 뒤집어 갖고 U-neck으로 입으시면 목선이 확실히 들판이 그거는 언니가 스타일 따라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청치마 저희 속에 있잖아. 청치마를 한번 더 보여드려야 되겠다. 이 카시 요렇게 입으셔도 깨끗하고 뭐 5cm 바지면 무조건 이쁜가 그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요 발랄하게 청치마 한번 해볼게요. 언니들. 아까 전에 제가 요거를 한번 뒤로 한번 더 보여드리고 요렇게 H를 요렇게 이렇게 차랑차랑차랑차랑 이렇게 찰랑찰랑 요렇게 입으시면 되고, 여기에서 뭘 먹길래 배가 부르나 언니들. 아이고, H 발랄하게 입고 이렇게 뒤에 잠바, 이거를 좀 할까? 잠바처럼 여기 뒤에 시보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입으셔갖고 캐주얼하게 입으셔도 청이랑 느낌 어때요? 약간 조금 더 분위기 있다면 이거 발랄하게 귀엽죠? 이런 식으로 괜찮죠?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요 뒤에가 린넨 소재의 잠바처럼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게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소재가 린넨 30에 텐셀 70% 되어 있어요. 이렇게 요거 이렇게 브라운 또 같은 브라운에 브라운 입는 것보다 다른 톤 입으시는 건 베이지나 이런 톤 입으셔야 되는데 밑에 청이 들어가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일부러 요거까지 생각해서 청치마로 갈아입었거든요. 이제 아까 전에 흰색 같은 경우야 밑에 스커트 검정부터 언니가 입고 싶은 대로 입으셔도 되지만 이게 또 두 번 갈아입으라고 하면 요거 안에 연베이지 깔거나 블랙 깔아도 예뻐요. 같은 톤 입는 것도 괜찮지만 그것보다는 색깔이 약간 연백 까는 게 훨씬 더 분위기인데, 요거는 여기 보시면 소매 요 디테일까지 되게 예쁘게 잘 나왔어요. 스타일이 요렇게. 요걸 한번 보여드릴까? 요렇게. 그러니까 일자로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 단추를 풀어서 갈 텐데 갈 수도 있고 뭐 요렇게 나와요. 이게 하나 포인트입니다. 저처럼 팔뚝 끝에 살이 많은 사람들은 이거 일자로 잡으면 걸리고 있거든요. 그 통을 잡으면 여기 짧아지기 때문에 여기 여유를 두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디자인이거든요. 그러면 전체적인 느낌이 여기가 살짝 떠져요. 그래서 훨씬 더 팔이 가늘어 보이는 효과가 있답니다. 그래서 잠바인데도, 자켓인데도 잠바 같은, 그래서 원피스 같은 데나 이렇게 슥슥 걸쳐 입기 요거 신상으로 나왔는데 엄청 이쁘거든요. 가볍고 시원하게 이런 걸친 용도 있으시면 올여름 아우터는 해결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서사장. 아이고, 힘이 쭉 빠지네 오늘. 자, 여기서 오늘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서사장 다음 시간에 또 예쁜 옷 소개시키러 언니들과 즐거운 시간을 가지도록 마이카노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